슉. 슉. 응? 또 터미타임 할게? 유준이 울었어요? <laughs> 삐졌어? 슝! <laughs> 재밌어? 더 해줘? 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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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놀랬어? 놀랬어? 윙? <laughs> 엄마가 이거 잘못 껴준 것 같다, 유준아, 그치? <laughs> 장갑 잘못 껴준 것 같은데? 반대로 껴줬네?
내가 전달해 드리지.
<laughs> 일어났어? <laughs> 귀여워. 인형 가지고 놀고 있었어? 응? <laughs> 어? 어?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아이고. <laughs> 짜증냈어? 오! 오! 오, 성공했어요, 우리 유준이. 잘했어요, 잘했어. 표정 왜 그래? <laughs> 또 혼자 뒤집기를 한 거야? 엄마 저거 정리하고 온 사이에? <laughs> 진짜 힘 엄청 좋다, 유준아, 너. 이제 앞으로 계속 눕혀놓으면 뒤집기 하겠네. 아빠가 엄청 웃었대, 그거 보고.
아, 그래?
응.
장하대. 난 뒤지기 못했대.
아니, 늦게 하는 게 아니고 아예 못했대?
응, 갑자기 걸었대.
<laughs> 그럴 수가 있어?
<laughs> 걷는 게 아니라 일어섰대. 그땐 뒤집기 이런 것도 없었으려나? 발달 과정 중에 이런 게?
다른 애들 할 때 똑같이 했다고 그렇게 말하던데?
아, 그래?
응.
세대 차인가?
<laughs>
뭐야, 귀여워! 귀여워! <laughs>
빠바.
한 가지 방안을 마련하겠다는 이야기로 마침내 당신 앞에 펼쳐집니다. 이제
엄청 퐁실퐁실해.
귀여워.
미국은행이라고 할 수가.
응? 슉! <laughs> <laughs> 아뷰! 아뷰! <laughs> 꼭기요. 꼬꼬꼬꼬꼬꼬. 안녕, 유준아. 만나서 반가워. <laughs> 입을 왜 벌리니?
금짝 다리다리다다 금짝 금짝 다리다리다 금짝 다리다리다리 따 따다다다따 따띠다. 엄마 옷 마음에 들어? 응? 유준이가 입을래? <laughs> 아, 신난다. 응가 또 쌌다. 신난다. <laughs>
뭐야, 씨.
지금 시작했어, 지금. 응? 맛있는데? 겸손하구만.
난 기대치가 크다고. 조유준.
<laughs> 어제랑 똑같은 표정이야, 지금.
뭐야? 조유준 뭐야?
<laughs> 아흠.
유준이가 밥 준비했어요?
<laughs> 어이구, 어이구, 왜.
응.
깜짝 놀랐어. <laughs> 먹는 거 진짜 딱 쳐다봐.
아, 일본이라고. 아, 여자 축구인 건가?
유준이 곰은 너무 귀여워. 웃지 말고 웃지도 말고 울지도 말고 움직이지 마. 즐겁게 춤을 추다가 그대로 멈춰라. 띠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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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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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야 귀여운 유준. 미끌미끌 난 넘어져도 울지 않아. 나는 용감해. 씩씩하게 바다로 갈 거야.
안방 갑시다. 쭈쭈쭈쭈쭈쭈. 안방에 왔어요. <laughs> 맛있어? 응가 몇 번 쌀래? <laughs> 응? 조금만 더 싸. <laughs> 패셔니스타 유준이다. 사인 한 장만 해주세요. Put your hands up, put your hands up. 야, 오빠 멋있어요. 멋있어요. 오빠 멋있어요.
잠을 왜 깨워요?
피곤? 뭐야, 피곤한 눈 아니야? 눈이 되게 코딱지만 해졌는데 지금? 밖으로 새 내온 거부터 지어야지. 유준이 유준하구만.
<laughs> 뭐야? <laughs> 유준하구만이 뭐야?
여전하구만을 딱 한 번. 아휴. 뭔지 알았지 유준? 이거? 유준 많이 나중에 많이 먹게 될 외식 메뉴 저 1순위야. 적응해두라고. 냄새로 보지. 뭐야, 유진 생일이야 뭐야?
<laughs> 먹어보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나.
너무 아파.
손목 아파?
응.
어디 손이 아파? 오른손이 아파?
왼손.
유진이가 뭐 알아서 들어. <laughs>
<laughs>
알았대, 알았대. 치킨. 뭐야. 미안해, 유준아. 유준 똥 쌌죠? 똥 안 쌌죠? 기저귀 갈라야 돼, 기저귀. 기저귀 갈라야 돼. 그때, 우이야.
아직 유준이한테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몰라.
유준아, 유준아. <laughs> 유준아.
어떡해.
부으면 그래도 얼음찜질.
네.
얘가 느낌이 조금 뭐가 있는 거. 비야, 아우 잘하네.
어?
아이고 잘하네.
아,
아니야, 아니야.
울어도 돼, 울어도 돼.
꿈이야.
얘가 붓거나 뭉그리지거나 해도 얼음찜질.
아, 네.
배가 아프다.
잘했어, 유진이.
그게
그건 아니야. 엄매, 아빠.
<laughs> 더 울어, 더 울어.
아빠 손 치우래. <laughs> 음. 요즘엔 손으로 젖병을 가려. 유준이가. <laughs> 다 먹을 거지?
오지게 먹을 거예요. 지금 기다려보세요. 트림만 좀 이따 하고.
<laughs> 뭔데? 뭔데 이렇게 귀엽게 쳐다보는데? 아, 뭐야.
뭐야.
나 유준이 보고 있었는데 왜 데리고 가?
아파.
<laughs> 유준!
짠. 음.
좋다.
맛있어?
응.
지금 닥터로이어랑 해서 순간 헷갈렸어 또.
<laughs>
여기에 그 엄마
음.
유준이가 아빠 가고 나니까 잘 먹었어.
음. <laughs> 아우, 아빠 냄새 때문에 소화가 안 돼, 막 이래.
너무 많이 먹으면 배 아플까 봐 일부러 뺀 거야.
음. 뺀 게 210이야? 밥 잘 먹는 회사였으면 진짜 그 회사 부자 되겠다.
소식자 애기들 많잖아.
그러니까.
난 몸무게보다 키가.
뗄까? 2시간 지났는데.
응, 그러자. 쪽쪽이 자국 났어. 그러니까. 어이구. <laughs> 갑자기? 뒤집기? 잘 먹어?
틀어면 돼, 틀어면 돼.
<laughs> 복수야? 37.1. 근데 이마는 되게 뜨거워, 뭔가. 몇이야?
7.1.
지금 좀 시원하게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유준이를.
뭐야, 눕는 건 싫은데 얘는 좀 좋아해?
7.2.
<laughs>
<laughs>
밤에 아프면 안 돼.
아프면 안 돼.
아프면 엄마 일어나야 돼.
<laughs>
<laughs> 그냥 팔을 닦아야 돼. 너무 팔이 더러우면 근원이야. 좋아, 고마워, 좋아.
아, 겨드랑이까지 닦아줘.
유준아, 거의 좋아.
아, 카카카카카카 탁. 카카카카카카 눈썹. 뭐 누르는 건데?
전화.
끝이야?
응, 따뜻하게.
그 부분, 그 부분. 그쪽, 그쪽. <laughs> 아파.
이쪽도 아파?
아, 그랬습니다.
힘 빼고 몸에 힘을 다 빼면.